자, 정치, 사회, 외교적인 문제까지 그 뉴스를 다뤄보는 이슈브리핑 오늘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날씨가 이제 좋아졌어요. 노동절도 지났고 이제 이번 주말 금요일부터, 토요일부터죠. 월요일 대체 휴일까지 3일 연속 또 다른 휴가가 시작됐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판문점 북미회담 가능성을 얘기했고요. 진짜 판문점에서 할지 안 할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만, 기간도 5월 말경에는까지는 아마 그때까지는 북미회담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좋은 소식이 요즘엔 봄의 기운과 함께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요. 정치권과 일부 사회에서는 그렇지 못한 일들이 좀 계속 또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현민 전 대한항공 전무의 구속영장이 경찰이 신청을 한 것 같습니다. 글쎄, 구속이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조 전 전무의 갑질은 이른바 물컵 갑질이죠. 갑질은 대한민국 국민들이라면 누구나 공분할 수 있는 그런 사태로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대한항공과 한진그룹 오너 일가의 이른바 갑질 논란, 이것이 조현민 전무에서 시작은 됐습니다만, 예전 2014년도에 언니인 조현아, 일명 땅콩 회항 사건 이후로 4년 만에 다시 또 차녀인 조현민 전무의 갑질이 불거졌는데요. 현재까지 드러난 거로 본다면 두 자녀, 두 따님, 조양호 회장의 따님은 아무래도 교육을 잘 못 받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난 2014년 그 장녀인 조현아 전 부사장의 땅콩 회항 사태가 잊혀지는가 싶었는데, 이제 4년 만에 다시 불거진 조현민 전무의 물컵 갑질 사건이 발생하고, 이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대한항공 직원들의 제보가 또 쏟아졌죠. 그런 와중에 그 어머니인 이명희 일우재단 이사장의 갑질이 또 전면에 드러났고요.
여기에 이제 밀수 의혹까지 나오면서 이게 지금 대한항공 한진그룹 오너 일가 자체가 아주 그냥 엄청난 지금 위기에 빠진 것 같습니다. 한 광고 업계 게시판에 조전무가 대한항공의 광고 대행을 맡고 있는 A업체와의 회의 자리에서 광고팀장인 직원에게 물을 뿌린 것으로 알려지고, 그러면서 이것이 이제 모 광고회사 게시판에 이제 게재가 되면서 사회적으로 전파를 타게 됐습니다. 더 웃긴 것은 조전무가 그 회의에 참석한 광고대행사 팀장이 대한항공의 영국편 광고 캠페인과 관련해서 조전무 질문에 제대로 답변을 못하니까 얼굴에 물 뿌리고 회의장에서 쫓아냈잖아요. 그게 이 사건의 본질이거든요. 근데 어이없는 것은 이 피해를 입은 이 광고업체가 조 전무에게 거꾸로 사과를 했다는 겁니다. 정말 의뢰 참 비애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근데 문제가 불거지니까 대한항공 측은 당시 이 광고업체에서 영국 광고를 위해 여러 곳을 찍어오라고 주문했는데 제대로 찍어오지 않았고 이에 흡족하지 못한 조 전무가 화를 낸 것이다. 조 전무가 회의하다가 직원에게 소리를 질렀지만 물이나 음료수를 뿌리지는 않았다. 이렇게 부인으로 일관했습니다. 근데 이 조 전무의 갑질 행태가 알려지면서 그룹 내 직원들의 잇따른 제보가 이어졌는데 카톡방도 새로 만들었죠. 그 가운데는 조 전무로 추정되는 인물이 고성과 욕설을 하는 음성 파일이 방송으로 공개되면서 아주 이거는 걷잡을 수 없이 국민들의 공분을 사게 됐습니다. 한 4분 좀 넘죠. 분량의 음성 파일에서 조 전무는 누가 몰라? 사람 없는 거, 누가 모르냐고 이러면서 IC에다가 XX 이런 식의 아주 좀 뭐랄까요, 정신적으로 조금 불안한 모습을 보이는 그런 사람의 행태를 그 목소리에서, 음성 파일에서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 익명 게시판에 오른 또 다른 사례를 보면요. 매년 조전무 생일마다 소속 직원들은 비공식적으로 생일 준비위원회를 만든다고 합니다. 아이고, 무슨 왕족도 아니고요. 그 선물하고 재롱잔치 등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한다고 하는데 매년 이게 도대체가 어느 나라 사람인가? 북으로 따지면 예전에 김정일 부자 백두혈족 혈통하고 비슷한 지금 행동을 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조전무가 또 평소에는요, 부서 팀장들과 연장자인 임원들에게 아주 입에 담지 못할 욕설을 일삼았고, 인사발령 기준 없이 1년에 3번에서 4번 팀장급 직원들을 바꾸고 인사전행도 일으킨 거죠. 이런 조전무에 대한 국민적 지탄이 커지는 가운데 조양호 한진그룹 회장 또 사과했습니다. 4월 22일이죠. 조현민 전무는 물론 조현아 두 딸을 경영 일선에서 모든 직책에서 물러나게 하겠다. 이거 4년 전에도 대국민 사과했습니다. 조 회장이. 이번에도 한 겁니다. 근데 이번엔 첫 번째 딸이 아니라 두 번째 딸입니다. 두 딸들에 대한 잘못에 대한 사과를 두 번씩이나 하게 된 것입니다. 조 회장은 대한항공 회장으로서 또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제 여식이 일으킨 미숙한 행동에 대해 참담한 마음을 금할 수 없다. 모든 것이 제 불찰이고 잘못이다. 국민 여러분께 사죄한다. 그리고 뭐 대한항공 임직원 여러분께도 사죄의 말씀 드린다. 이거 4년 전하고 복사판이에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게 해놓고 그 장녀 조현아 땅콩회항 그 사건으로 대국민 사과를 해놓고 이제 국민들 기억 속에서 좀 사라지는 것 같다 하니까 4년 만에 다시 또 조현아 전 부사장을 경영에 또 복직을 시켰습니다. 업무 복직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이 차녀의 문제도 조용해지면 다시 복귀시킬 것이라는 그 불신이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장녀 차녀의 일도 모자라서요. 또 부인인 이명희 일우재단 이사장의 폭언, 폭행과 관련된 그 영상이 또 나타났죠. 그 조전무의 등기이사 선임과 관련된 항공법 위반. 왜냐하면 현재 국적이 미국입니다. 그런데 대한항공 이사를 했어요. 등기이사로요. 비등기이사도 아니고. 명품 관세 포탈 의혹, 그리고 또 밀수 의혹까지. 그래서 이제 문제는 위법적인 행위를 했기 때문에 이게 사법 처리가 불가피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이명희 이사장은요, 집사가 조금만 늦어도 죽을래 XX야, XS놈아, 빨리 안 뛰어, 뭐 이런 의혹도 받고 있고, 조 회장이 그 자리에 없을 땐 그 정도가 더 심했다고 합니다. 거기서 일했던, 몇 개월간 일했던 그 운전기사의 증언도 나왔죠. 그리고 이 이사장에 대한 그 사례를 한번 보면요. 쭉 현재 제보된 상황으로 보면 국민들도 뭐 다 알고 있는 얘기지만 하나하나씩 좀 한번 뜯어본다면, 자기의 집 리모델링 공사 중에 작업자에게 세트로 다 잘라버려야 해. 아우, 저 거지 같은 놈 XX야. 저 XX 놈의 XX 나가. 아주 폭언을 아주 일삼았어요. 그냥 입에 달고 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작업자 무릎 꿇히고 따귀 때리고, 뭐 전직 대한항공 그 임원 그의 얘기에 의하면 미세스 Y로 불리는 이 이사장이 사적인 용무 해결에 회사 직원들을 동원해서 그룹 직원들 사이에는 아주 악명이 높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이사장의 갑질은요, 조현아 현민 자매의 맥락 없는 고성, 폭언, 폭행보다 그야말로 정말 거기에 비하면 이 이사장의 행태는 엄청난 겁니다. 두 자매의 행위는 뭐 그야말로 세 발의 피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2014년 5월에는 인천 하얏트 호텔 정원 조경공사장에서 직원들을 상대로 삿대질하고 폭행을 가하는 그런 동영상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뭐 아주 삿대질은 뭐 기본이고 뭐 발로 차고 뭐 그 피하는 여직원을 추적하고 뭐 팔을 잡아 당기고 막 그러는 모습이었죠. 오디오가 되지는 않아서 그 화면만으로 본 건데, 아, 그것만 봐도 저 당시 어땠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 5년 전에 또 그 리모델링, 자기 또 집을 리모델링도 잘하나 봅니다. 할 때는요, 그 뭐야, 인부들에 대해서 뭐 좀 얘기했구나. 좀 그 쌍욕에다가 폭언에 폭행에다가, 아, 요즘 그 웬만한 남성들도 잘 안 쓰는 욕을 이 이사장은 했다는 겁니다. 제보에 따르면요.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이 이사장은 화를 내면 그냥 튀어나오는 일상적인 거예요, 이 욕들이. 그러니까 정말 그 욕이 아마 쌍욕의 여왕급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이사장은 그 먹는 것에 대한 것도 좀 아주 뭐라 그럴까요? 집착이라고 할까요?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요. 인천공항 대한항공 1등석 라운지에서 준비해둔 음식이 식었다면서 접시를 집어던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그 조리사는 너무 자괴감이 심해서 그 회사를 그만뒀다고 하죠. 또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던 중에 설렁탕이 입맛에 맞지 않자 어떤 개 XX가 설렁탕에 물 탔느냐고 난리 난리 쳤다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제보는 또 이어지는데요. 그 인천 하얏트 호텔을 자주 가나 봅니다. 그 60 안팎의 나이 든 호텔 간부에게 역시 이 개 XX야 하면서 파일을 던지기도 했고요. 그런가 하면 이 사장이 동남아 지역을 여행하던 중에 대한항공 그 직원에게 당장 김밥 구해와 이렇게 명령을 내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직원이 예상보다 빠르게 김밥을 어디서 가지고 오니까 이 직원은 충성도하고 순발력을 인정받아갖고 출세가도를 달렸다고 합니다. 승진을 했다는 거예요. 참 그런 건 좋은 건지 좀 나쁜 건지 좀 헷갈립니다만, 이게 이 사장의 갑질에 대한 그 제보 가운데 하나입니다. 사례는 아주 무궁무진 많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드러난 바에 의하면요. 그것이 전체가 다 100% 맞다고는 얘기는 못하겠습니다. 현재까지는요. 그러나 그만큼 내부 직원들의 이 사장에 대한 불만은 엄청 심한 걸로 보입니다. 그것이 또 사실일 수도 있고요. 과장은 또 됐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없는 얘기를 뭐 만들지는 않았겠죠. 논란이 확대되고 경찰이 물벼락 폭행에 대한 수사를 진행하는 가운데 관세청도 이 조 회장 일가 관세포탈 혐의에 대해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했고요. 자택 압수를 통해서 적지 않은 증거를 또 찾아낸 것으로 보입니다. 내부 직원으로 짐작되는 인물이요. 그 조 회장 자택에 비밀 금고가 있다. 이렇게 해서 관세청에서 두 번째 압수수색 들어갔더니 우리 영화에서만 흔히 보는 리모컨으로 움직이는 벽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 벽이 열리면서 방이 나타났다는 거죠. 뭐 대한항공 입장에서는 아, 그 비밀의 방 아니다 아니다 그러는데 바로 관세청이 반박했죠? 리모컨으로 움직이는 방인데 그게 비밀의 방이 아니고 무엇이냐. 맞습니다. 리모컨으로 움직여서 그냥 문 여닫는 것도 아니고요. 은밀한 방이란 얘기겠죠. 거기에서 과연 무엇이 나왔는지는 조사해 보면 나올 것이고요. 이런 상황에서 그 관세청은 그 회장, 조 회장 일가의 카드 내역이라든지 이런 걸 다 지금 뒤지고 있는 상황이고 적지 않은 지금 증거를 찾아낸 것 같습니다. 해외에서 고가의 가구, 의류, 인테리어 그 수품, 식품 이런 걸 다 구매했다고 했는데 그 현지 대한항공 지점에 맡기면 항공사가 항공기 부품 등 내부 거래 품목인 것처럼 위장해서 들여왔다고 합니다. 탈세를 한 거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밀수를 한 겁니다.
이게 나쁘게 얘기하면 밀수고 좋게 얘기해도 탈세입니다. 그러니까 몰래 들어왔기 때문에 밀수가 더 맞다는 얘기죠. 그 전현직 지금 직원들이 그러한 그 밀수에 가담, 어쩔 수 없이 가담할 수밖에 없었던 사연들을 지금 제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총수 일가가 구입한 물품은 KIP, Korean Air VIP의 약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코드로 분류가 돼갖고 수시로 대한항공 비행기를 이용해서 국내로 들어왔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야, 이거 참 대한항공 비행기로, 비행기 재벌 회사가 비행기로 밀수를 했다. 이렇게 귀착이 되는 얘기입니다. 황당하죠. 이런 가운데서요, 한 방송에서는 대한항공 조양호 회장 일가의 밀수 의혹이 제기되다가 마침내 증언까지 나왔습니다. 관계자의 9년 동안 조현아, 조현민 두 자매 쇼핑을 대행해 오다가 최근 대한항공 관계사에서 이제 퇴직했던 사람인데, 해외 지점에서 일했던 9년 동안 자신의 업무는 거의 조현민, 조현아 자매의 물건을 한국으로 배송하는 것이었다고 그렇게 제보했습니다. 조씨 자매가 인터넷 쇼핑으로 낙점한 상품들을 그 해외 지점으로 이제 그 배송이 되면요, 이를 공항으로 옮겨서 대한항공 1등석에다가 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항공사 직원이 그런 일을 하는 건가 봅니다. 황당한 거죠. 그래서 이 관계자에 따르면요, 빈 가방을 해외 지점장한테 갖다 주면 그 지점장 쪽에서 그걸 채워서 이거 가져가라. 그러면 다시 그 가방을 여객 터미널에 전달해 줬다는 겁니다. 물건들은 뭐 주로 현지에서 고급 백화점이나 유명 브랜드 로고가 있는 상자에 담겨 있었고, 명품 가방, 뭐 각종 생필품도 들어 있었다고 합니다. 물론 나갈 때나 들어올 때 세관 신고는 당연히 없었고요. 아주 그 항공사 직원들의 그 물품 들어오는 것에 그 틈새를 찾아서 그걸 이용을 해서 마음대로 외국의 고가 물품들을 들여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총수 일가의 짐이었던 만큼 운반 과정은 아주, 아주 무슨 스파이 작전을 벌이는 듯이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바로바로 보내줘야 됐다는 거예요. 안 보내주면 난리 난리 나니까 한 살짜리 아기 모시듯이 박스를 배달하니까 몸이 아파도 그냥 그 일을 했다고 합니다.
4년 전에요, 땅콩 회항 사건이 터졌을 때 밀수 쇼핑 주문이 석 달 정도 잠잠했었는데 얼마 못 가서 또 이어졌다고 합니다. 근데 이 관계자의 증언이 사실로 확인되면 지점 한 곳에서만 이런 일이 벌어졌을 리는 없겠고, 틀림없이 그 밀수 규모는 예상보다 아주 커질 것이라는 그런 전망이 나옵니다. 그래서 해외 지금 지점까지도 이제 조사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관세청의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5억 원 이상의 밀수 규모가 확인될 경우 우리나라에서는요, 특정경제 범죄 가중처벌법에 따라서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형에 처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한항공 측은 제보자가 진짜 직원이었는지 알 수 없어 주장의 진실성 또한 의심된다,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대한항공 직원이요, 수백 명이 광화문 광장에서 베네타 가면인가요? 그 영화에 나온 그 가면을 쓰고 조 회장 오너 일가의 경영퇴진을 외치는 촛불 집회를 4일 7시에 광화문 광장에서 한다고 합니다. 국민들뿐만 아니라 그룹 직원들의 신뢰마저 잃어버린 오너 일가들의 그 일탈 행위는요, 마땅히 도덕적인 면과 더불어서 그 위법에 대한 응분의 처벌은 반드시 따라야 됩니다. 그리고 대한항공 지금 일가의, 오너 일가의 잘못으로 인해서 주가가 엄청 하락했고 거기에 따른 손실액마저도 수천억이라고 합니다. 그럼 경영의 책임을 지고요, 외국 같으면 벌써 경영의 책임을 지고 경영진들이 다 물러났습니다. 근데 과연 대한항공 일가, 오너 일가는 물러날까요? 또 물러난다고 해서 끝까지 물러날까요? 영원히 물러날까요? 만약에 물러난다고 해도 조만간 다시 또 슬며시 복귀하지 않을까, 그런 우려를 해봅니다. 하지만 재벌 총수가 뭐 별겁니까? 대통령도 탄핵되는 대한민국입니다. 잘못된 행위를 하는 사람들 분명히 처벌받아야 되는 것이 법치국가, 민주국가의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슈 브리핑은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